안녕하세요. 스포츠타임 노윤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2018 KBO리그 각 구단들의 올 시즌 성적과 함께 내년 시즌에 대해서 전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재국 기자와 김건일 기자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만나볼 팀은 한화 이글스입니다. 한화는 올 시즌 144경기에서 77승 67패 성적으로 3위를 기록했는데요. 시즌 초반부터 외국인 타자 호잉, 이성열 등 폭발적인 타선을 비롯해서 든든한 불펜을 바탕으로 11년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네, 정말 이번 시즌 가장 행복했던 팀은 바로 한화 이글스의 팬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10년 동안 최약체라는 평가를 받다가 올해 초반부터 정말 강팀으로 급부상을 했습니다. 가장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한화의 올 시즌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인데요. 사실 올 시즌 개막할 때만 해도 하위권으로 평가를 받았고, 특히 한용덕 감독이 초보 감독이었고, 또 전반적으로 팀 자체가 리빌딩 기조로 갔기 때문에 투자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꼴찌 후보로 거론이 되기도 했는데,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2승 6패로 굉장히 출발이 부진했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거 봐라 이런 평가들이 나왔지만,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상승 무드로 가면서 선수단 전체에 자신감이 많이 쌓였습니다. 그 이전까지 10년 동안 암흑기를 거치면서 이제 패배의식이 많이 이제 있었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 이제 한 번씩 이기면서 이제 자신감을 찾고, 자신감을 찾으면서 또 즐거워지는 야구, 그것을 통해서 결국 3위로 골인을 하는 대이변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점차적으로 자신감을 얻고 있는 한화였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커졌는데요. 하지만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좀 실망감을 안는 경기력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타선 쪽에서 아마 힘이 떨어지면서 포스트 시즌에 3위로 진출해서 플레이오프 직행을 했잖아요. 체력적 이런 부분이라든지 세이브된 부분도 있었겠지만, 오랜만에 이제 가을 야구로 갔다는 그 긴장감, 그리고 또 경기 감각, 그런 부분에서 공격 쪽에서 약간 좀 활로를 뚫지 못한 그런 부분들도 보였습니다.
한화로서는 가장 믿을 만한 두 외국인 투수를 대전에서 1, 2차전에 냈는데 그 1, 2차전을 모두 내줌으로써 좀 분위기를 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3선발과 4선발이 없기 때문에 그 외국인 투수 둘을 내고 무조건 한 경기를 잡으려는 계획이었지만 전체적인 계획이 틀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시즌 한화 이글스에서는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키워드로 짚어보겠습니다. 김건일 기자께서 짚어주시죠.
네, 한화의 키워드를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로 호잉이 계속되니 3위, 두 번째로 2% 부족함 채운 뒷심, 세 번째로 불완전한 선발, 철벽 불펜, 네 번째로 대체 불가 용덕 매직입니다.
네, 먼저 호잉이 계속되니 3위입니다. 정말 이번 시즌 한화이글스에서는 이 선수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바로 호잉입니다. 한용덕 감독이 호잉 선수의 여권을 뺏자는 말이 있었어요.
한화에서 참 오랜만에 좋은 외야수가 들어왔습니다. 호잉 선수가 30홈런 100타점을 때렸는데 저는 한화 프랜차이즈 역사상 전체를 따져도 6번째일 정도로 좋은 기록을 세웠고, 과거에 제이디 데이비스라고 한화의 외국인 선수의 상징 인물이었죠. 그렇지만 그 선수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공수주에서 맹활약을 했습니다. 사실 처음에 들어올 때만 하더라도 한화 쪽에서는 좀 관심이 있었지만 다른 구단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선수였고, 또 처음에 한용덕 감독이 봤을 때도 좀 약간 좀 의문부호를 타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장종훈 코치가 한번 해보자 해서 영입을 했던 그런 선수였습니다. 한화 팬들은 그래서 호잉 선수를 이제 계속 보고 싶기 때문에 여권을 뺏자 이런 운동까지 벌어졌었습니다.
오키나와에서 호잉을 처음 봤을 때 기자들의 생각이 다 같았습니다. 아, 저 선수 오래 못 갈 것 같다. 타석에서도 계속 이지플라이로 물러나고 삼진으로 물러나고 볼넷도 걸어나가지도 못하고 수비에서도 평범한 뜬공을 놓치고 좀 그렇게 겉보기에는 좀 한국 야구에 좀 적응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용덕 감독은 작은 실수에도 격려를 하고 자신감을 많이 북돋아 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가 조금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하다 보니까 좀 한국 야구에 와서 좀 이제 쉽게 적응할 수 있지 않았나.
네, 오키나와 캠프에서와 다르게 정규 시즌을 들어서면서 초반부터 잘해왔기 때문에 기대가 많았을 것 같은데요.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조금 부진을 했어요.
날씨가 더워서 아니면 한국 야구의 일정이 되게 타이트해서 이런 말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호잉 선수에게 물어보니까 나는 텍사스 더 더운 데서 왔고 마이너리그도 이만큼 힘들다, 더 힘들다 이렇게 말을 해서 전혀 그런 거는 관계가 없다고 본인이 주장했고요.
또 한 일각에서는 이 선수가 미국에 있을 때 사슴 사냥이라든지 사냥을 좋아했다고 그러거든요. 그런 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얘기도 나오던데.
항상 이제 한국 기자들이 호잉 선수 내년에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일단 사냥을 하고 생각하겠다. 사냥부터 하고 사냥, 낚시하고 생각하겠다. 또 한국에서도 낚시를 또 갔어요. 통역이랑 같이. 그렇게 이제 여독을 풀었는데 아무래도 미국에 있을 때보다는 완전히 안 풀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호잉 선수가 잘해줬는데요. 호잉 선수 이외에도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성열 선수였죠.
이성열 선수는 한화 국내 타자로는 최초로 이제 30홈런 100타점을 달성했습니다. 사실 이성열 선수가 더 이렇게 기록 외에도 더 높게 평가돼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청주에서 LG랑 경기였는데 이 선수가 링거를 맞고 대타로 나와서 홈런을 친 적이 있어요. 굉장히 책임감을 갖고 좀 아파도 그런 투혼을 발휘했던 이성열 선수인데 만약에 이성열 선수의 활약이 없었다면 호잉 선수에게 그 견제가 집중됐을 거고 그렇게 되면 또 한화의 이런 성적도 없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죠. 바로 기대했던 김태균 선수의 부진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태균 선수는 한화의 간판 스타잖아요. 그리고 또 한화 타선의 중심인데 올 시즌에는 김태균답지 않은 그런 성적을 내고 말았습니다. 역시 뭐 부상 여파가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타율은 3할 1푼 5리를 기록했지만 역시 게임 수를 많이 출장을 하지 못했거든요. 73경기밖에 나서지 못했고 10홈런을 때렸지만 34타점에 그쳤습니다. 34타점은 입단 2년째 기록했던 그때 부진했던 2년차 징크스 이후에 최소 타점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커리어에서 가장 좀 부진했던 시즌이 아니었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타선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후반기에는 엄청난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리그 역전승 2위를 기록했죠.
네, 한화 선수들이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별명이 역전의 달인이다, 이렇게 불렸는데, 한화의 불펜이 워낙 좋기 때문에 구원 평균 자책점이 1위잖아요. 그래서 한화 타자들이 우리 불펜을 믿고 우리는 언제든 이길 수 있다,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다, 이런 자신감으로 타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한화에 가장 달라진 점이 있다면 바로 마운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독수리 오형제라고 불린 불펜 선수들이 든든하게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한화 불펜하면 그동안은 권혁, 송창식, 박정진 이 3인방이 책임을 졌지만 올해는 또 새로운 피가 나타났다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희망적이었다 이렇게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우람 선수가 마무리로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고 그 앞쪽에 이제 박상원 선수라든지 서균 선수가 또 초반에 이런 분위기를 잡아줬고 그 이후에는 또 박지홍 선수가 젊은 선수로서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송은범 선수라든지 이태양 선수 이런 또 베테랑 선수들이 중간에 들어가주면서 올해 한화 불펜의 힘에 상당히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반대로 살펴보면 선발 마운드에서는 조금 숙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 투수 둘은 솔직히 문제가 없었습니다. 샘슨은 13승으로 한화 외국인 투수로는 최다승을 달성했고요. 다만 이제 국내 투수가 문제였는데, 한용덕 감독은 이제 리빌딩을 생각해야 되니까 김민우와 김재영에게 많은 기회를 줬는데 그 선수들이 기복이 있다 보니까 선발진이 전체적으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크게 흔들리는, 시즌 끝까지 갈팡질팡하는 그런 상황이 반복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태양 선수나 송은범 선수나 이런 투수들을 불펜으로 옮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선발진의 depth가 얇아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시즌 끝까지 문제로 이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타선과 마운드에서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던 한화였기 때문에 한용덕 감독이 과연 어떠한 마법을 부렸는지 궁금해졌는데요. 용덕 매직이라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한용덕 감독은 올 시즌 처음 부임해서 일단 훈련량을 많이 줄였습니다. 결국은 부상으로 인해서 마지막에 힘을 못 쓰고 주저앉는 사례들이 많았거든요. 그 훈련의 집중도라든지 밀도를 높이면서 그것을 이제 기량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잡았는데 결국 그것이 이제 부상 방지로 이어지고 시즌 마지막까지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원동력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경쟁 구도를 만들어 갔다라는 것. 그동안 한화는 계속 그 선수가 그 선수인 그런 분위기였는데 올 시즌 과감하게 정원원 선수라든지 지성준 선수도 또 주전 포수로 내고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베테랑 선수들도 이제 내 자리가 없다라는 그런 위기의식이 생기고 팀에 굉장히 큰 활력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한용덕 감독의 용덕 매직에서 경기 외적의 매직을 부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특히나 한용덕 감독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실수해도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이렇게 격려를 많이 했고 질책보다는 칭찬을 많이 해서 분위기를 최대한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일례로 이성열 선수가 홈런을 치면 꼭 한용덕 감독님의 가슴을 때립니다. 한용덕 감독님이 아프다고 하는데 그걸 이제 계속 때려달라 이렇게 하니까 이성열 선수도 신나서 이렇게 계속 때리고 막 하더라고요. 지성준 선수는 완전 이제 까마득한 신인인데 한용덕 감독님한테 어떤 차를 타냐, 왜 이런 차를 타고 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그렇게 사이가 가깝게 지냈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전체적인 팀의 그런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 시즌 한화에 대해서 키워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내년 시즌에는 한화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앞서 언급했던 부분입니다. 토종 마운드 육성이 굉장히 중요한 숙제로 남아있다고요.
네, 일단 지금 한화에 확정된 선발 투수는 외국인 투수 둘밖에 없습니다. 김재영 선수가 군대를 갔기 때문에 당장에 선발 투수 3명이 비는 상황인데요. 송진우 투수 코치의 말로는 김민우 선수와 김성훈 선수를 3, 4 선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한 자리가 남는데 그 한 자리는 좌완 투수가 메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로 박주홍 선수, 두 번째로 이승관 선수, 세 번째는 김범수 선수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유력한 선수는 이승관 선수나 박주홍 선수로 꼽을 수 있는데요. 어찌됐건 이런 선수들이 다음 스프링 캠프 때 선발 자리를 놓고 좀 치열한 경쟁을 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화에서 좀 익숙한 얼굴들인데요. 이용규 선수, 정근우 선수, 또 김태균 선수도 이 베테랑 선수들을 좀 대체할 새로운 얼굴들을 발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하주석 선수가 이제 내야의 중심을 좀 자리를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것 같고요. 또 올 시즌에 상당히 큰 가능성을 보여준 정원원 선수도 내년 시즌 이후에 더 큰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내년 시즌 신인이죠. 1차 지명에서 변우혁 선수, 천안북일고 선수인데 이 선수를 1차 지명을 했는데 상당히 파워가 있는 타자라서 제2의 김태균이라는 이런 별명이 있거든요. 그 선수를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또 경남고에서 3루수로 상당히 큰 활약을 했던 노시환 선수, 이 선수는 경남고 시절에 또 제2의 이대호라는 또 이 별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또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대호와 김태균 선수의 그 제2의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한화 타선에서도 상당히 좀 더 큰 리빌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는 이용규 선수와 송광민 선수 그리고 최진행 선수가 FA로 나설 전망인데요. 사실 송광민 선수와 이용규 선수는 특히나 대체 불가한 선수죠.
사실 지금으로선 이런 선수들을 대체할 만한 선수가 없어가지고 재계약에 좀 무게가 실릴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전망할 수 있는데, 특히나 이용규 선수는 그 중견수 쪽에서 굉장히 많은 경기를 소화했고 수비 쪽에서도 정말 리그 최고 정상급의 수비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용규 선수는 좀 잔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주에 새로 영입한 외국인 투수 2명은 어떤 투수죠?
두 선수 모두 한화가 몇 년 전부터 꾸준히 관찰하고 그 영입 명단에 올려놓았던 후보입니다. 서폴드는 100만 달러, 벨은 60만 달러입니다. 금액에서 보이듯이 에이스는 서폴드입니다. 샘슨을 대신하게 됐는데요. 한화가 샘슨을 대신해서 서폴드를 데려온 이유는 샘슨은 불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닝을 길게 끌고 가지 못했습니다. 서폴드는 선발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한화는 샘슨보다 서폴드가 조금 더 길게 이닝을 끌고 불펜의 그런 피로를 덜어줄 거라는 예상을 하고 그래서 샘슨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서폴드를 데려왔습니다. 또 벨은 왼손 투수인데 휠러랑 다르게 좀 구위가 좋은 투수라고 합니다. 이 선수가 제구만 된다면 좀 선발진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한화는 실제 지난해에 외국인 선수 3명, 그러니까 호잉 선수를 포함해서 마운드에 2명까지 처음에 계약할 때 190만 달러 정도를 투자를 했었거든요. 그 이전에 본다 그러면 뭐 오간도 선수에게만 180만 달러를 이제 안기고 또 로사리오라든지 비아누에바 이 선수들은 또 150만 달러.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480만 달러는 거액을 투자를 해서 성적을 내려고 했지만 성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난해와는 달리 이제는 다시 이제 성적을 더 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확실한 그런 카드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 시즌 한화 이글스에 대한 이야기와 내년 시즌 전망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올 시즌 행복했던 한화가 내년 시즌에는 더욱더 행복한 한화가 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재국 기자, 김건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